안녕하세요. 3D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오토바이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오토바이 많이 늦어져서 죄송합니다. 이번 주 수요일이나 목요일까지는 꼭 업데이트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오래 기다리게 해드려서 참 죄송하고요. 오토바이가 지금 여러가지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충돌 테스트를 해보려고 해요. 오토바이가 이제 뭐 어떤 물체나 벽이나 자동차랑 부딪히면은 사람이 떨어지는데 요게 문제가 있는지 한번 좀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일단 자동차랑 부딪혔을 때 몇 번 좀 해보고요. 이게 전봇대, 이거 신호등이랑 부딪혀지나? 아유, 너무, 너무 아프게 부딪히네요. 이 오토바이가 실제 오토바이 타다가 사고가 나면은 정말 크게 다치거나 죽을 수도 있습니다. 위험합니다. 오토바이는 정말 위험하고요. 오토바이 운전할 때는 하이바 헬멧이라고 그러죠. 헬멧을 꼭 써야 됩니다. 정말 위험한 게 오토바이입니다. 학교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이구, 어떻게 된 거야? 학교 운동장에서도 문제가 없겠죠? 학교 운동장에서 오토바이 타면 안 되는데. <laughs> 자, 학교에서는 문제가 없습니다. 어우, 오토바이 걸렸습니다. 지금 충돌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요. 좀 자동차랑 한번 부딪혀 볼게요. 어이, 못 부딪혔다. 저기 한 대 오고 있습니다. 뭐야? 충돌이 안 일어났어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차가 저기 있구나. 왜 안 부딪히지? 아, 부딪혀지네요. 그런데 조금 이상하죠. 이게 오토바이랑 차랑 부딪혔는데 분명히 차가 더 크고 무거울 텐데 오토바이보다 차가 먼저 넘어지네요. 차가 멀리 떨어지네요. 희한하네. 이게 뭔가 물리적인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요.
저기 저 차랑, 아이고 못 부딪혔다. 어우, 차가 <laughs> 멀리 날아가네요. 이거 뭔가 실제랑은 많이 다르네요. 이 부분은 제가 수정을 하겠습니다. 이번 버전에 수정을 하게 되면 오래 걸리니까요. 일단 이번 버전에는 업데이트를 시키고 다음 버전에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벽이랑 부딪히는 거는 괜찮은데 자동차랑 부딪히니까 너무 어떻게 된 거야? 1인칭으로 가볼까요? 1인칭으로 가다가 한번 부딪혀 보겠습니다. 더 가까이에서 쓰러지는 애니메이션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벽에다가, 아이고, 그냥 멀리서 테스트 하려면은 멀리서 보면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빠른 속도로 가다가 보도블록 위로 한번 올라타 볼게요. <laughs> 이게 오토바이 빠른 속도로 가다 보도블록 위로 이렇게 인도로 올라가면은 저렇게 사고가 납니다. 와. 자, 이제 저기 고가도로 쪽으로, 고가도로 아니죠, 순환고속도로죠. 와, 안 떨어지네. 자, 과연 여기서 고가도로를 달리다가 고가도로, 아니, 순환고속도로를 달리다가 밖으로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자, 한번 해볼게요. 옆으로, 밖에까지 날아가지가 않네요. 이렇게 타다가 진짜 밑으로 떨어지면은 엄청 아프겠죠? 자, 등대 쪽으로 한번 떨어져 볼까요? 아니다, 직진. 아, 다행히 떨어지지가 않네요. 근데 테스트를 해보려면 떨어뜨려 봐야 되는데 <laughs> 떨어뜨려 봐야 되는데, 오유, 이거 뭐야? 저 위에서 날랐는데 사람이 안 떨어지네.
지금 저 순환고속도로 위에서 떨어졌는데 멀쩡합니다, 사람이. 아, 맞다. 등대가 있죠. 아, 죄송합니다. 핸드폰이 떨어졌습니다, 땅바닥에. 자, 등대 점프. 과연 오토바이가 등대 점프를 할 수 있을까? 등대 점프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되네? 근데 높이는 안 뛰는데요? 어우, 뭐야. <coughs> 너무 고통스럽게. 여기서는 일단 점프는 되는데 부가티처럼 그렇게 막 높이 날아가지는 않습니다. 가다가 이제 건물 속도를 좀 높여보겠습니다. 한 100km, 150km 이상에서 충돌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오류가 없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100km. 어우, 나무. 일단 해봤는데요. 큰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 자동차랑 부딪혔을 때 자동차가 너무 많이 튕겨나가는 그런 게 지금 오류인 것 같아요. 그거 외에는 뭐 크게, 뭐야. <laughs> 빠져버리네요. <laughs> 오류다 이거는.
어쩌다가 여기까지 들어왔습니다. 저희 3D 운전교실에 오류들이 많은데 제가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귀엽게 봐주십시오. <laughs> 제가 아직 초보 제작자라서 오류가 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하면서 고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이번 주 수요일, 목요일에 늦어도 목요일 저녁까지는 제가 꼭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3D 운전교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밑에가 바뀌었네. 저 차랑 한번 부딪혀 봐야 되겠다. 어휴, 차를 엄청나게 밀고 가네요. 벽에다가.